자, 오늘 해볼 피드백은 글 쓰는 작가님의 제목 미정의 소설입니다. 이게 원래는 순서가 다섯 번째셨는데 제가 실수로 순서를 이제 잘못하시면서 조금 밀리게 된 이제 분이시고요. 자, 나비언니 안녕하세요. 피드백 감사드립니다. 이런 글은 처음 써봤습니다. 오천자 쓰는 거 쉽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어렵네요. 자, 요런 거라고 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해요. 어, 그러니까 필력은 어느 정도 타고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장력이죠. 정확하게 하면 문장력. 문장력은 어느 정도 타고났다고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문장 읽으면서 읽으면서 문장이 어색하거나 대화가 어색한 경우가 제일 많아요. 그 처음 쓰는 글을 피드백할 때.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문장이나 대사가 같은 경우에는 전혀 거슬리는 부분이 없이 바로 상업적으로 출판을 해도 상관이 없을다고 생각, 연재를 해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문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대화도 자연스러웠어요. 다만 이제 내용적으로 들어가면은 좀 문제가 많이 보이긴 해요. 이제 내용적으로는 아직 미숙한 부분이 많이 보이긴 합니다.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천천히 이제 내용을 설명을 해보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굉장히 흔한 우리들이 다 알고 있는 헌터 세계관이에요. 자, 헌터 세계관이죠. 헌터 세계관 하면은 뭐, 뭐가 있을까요? 뭐 이제 게이트, 게이트 여기 뭐 B급 게이트, A급 게이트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 음, 각성자들, 각성자들 등장하고 요 마신이라는 존재가 나옵니다. 마신이라는 존재가 나오는데 이제 얘네들이 지구로부터 한 사십 년 전, 어, 사십 년 전에 요 게이트를 열고 지구에 나타나요. 이제 게이트를 열고 이제 지구에 나타나는데 거기서 이제 사람들 중에, 사람들 중에서 이 마신을 추종하는 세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사람들, 헌터들 중에 각성자가 태어나게 돼서 각성자와 이제 이 마신들이랑, 마신들의 이제 좀 후예들이라고 했나? 뭐 쫄몹들이랑 이제 싸우게 되는 일단 기본적인 헌터물이고요. 주인공으로 얘기로 들어가면은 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느 정도 입지가 있는 인물입니다. 이제 관리국, 이제 관리국의 자, 이제 주, 주인공을 치면은 요 헌터로 치면은 협회죠. 협회, 협회이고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공무원의 이제 팀장 자리까지 올라갔거든요. 팀장 자리까지 올라갔는데 주인공은 A급 헌터입니다. A급 헌터. 주인공은 A급 헌터. 이미 어느 정도 이제 막 각성한 게 아니라 이미 이 세계 내에서 이제 자리를 잡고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인물이 바로 주인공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그래요. 중견 헌터인데 여기서 이제 그 자기의 연인이 죽어요. 연인이 죽습니다. 연인이 일 년 전에 죽거든요. 연인이 일 년 전에 이제 자기 부하였어요. 팀장이라고 했잖아. 이 부하였는데 연인이 이렇게 둘이서 사귀고 있다가 이제 연인이 죽습니다. 그러면서 이 주인공이 이 A급 헌터에서 S급 헌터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이제 내가 만약에 S였었더라면, S급이었다면 이 내 죽은 연인을 살릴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S급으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 A급에서 S급으로 올라가려고 하면 그냥 뭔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수련을 해야 돼요. 수련을 빡시게 해야, 빡시게 해야, 빡시고 꾸준히 해야 S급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런데 주인공이 이제 그럴 시간이 부족하다 이러면서 이제 등급을 올릴 수 있는 아이템을 찾아요. 그러니까 아이템 중에서 이 전설로만 내려오는 아이템이 있어요. 이제 그거를 먹으면 그 아이템을 먹는 것만으로 이제 S급으로 올라갈 수 있다. 약간 그거죠. 그 포켓몬으로 치면 이상한 사탕, <laughs> 이상한 사탕 같은 어 그런 것처럼 이제 좀 그냥 기연을 노리는 거죠. 기연을 노리는 건데, 방금 전에 누가 질문으로 연인을 부활시키는 내용인가? 아, 이게 이게 여기서 좀 애매해져요. 봐봐요. 그러니까 주인공의 최종 목적이 공감이 안 됩니다. 주인공의 최종 목적이라고 해야 되나? 목적이 공감이 잘 안 되는 게, 목적이 이해는 가요. 그러니까 목적을 왜 이런 목적을 품었는지는 이해는 가는데 공감이 안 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좀 더 내용을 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죠. 자, 디테일적으로 아 이거 보면은 폭우가 내린 날이었다. 한 납골당 외진 구석에 청년이 서 있었다. 청년은 정면에 유골함을 응시하고 있다. 고 이세이, 유골함에 쓰여있는 이름이었다. 이게 굉장히 이제 좀 첫 문장이나 이렇게 쭉 봤을 때 어? 어색하지 않은데? 괜찮은데? 이거 처음 썼다고 생각하기에는 꽤 그래도 나름 문장이 좀 자연스럽긴 하네 하다가 이제 주인공인 주인공 주진아입니다. 정확하게 주진아 팀장이죠. 주진아 팀장이 이제 이 자기 연인이었던 죽었던 이세이 앞에서 이제 계속 납골당을 찾아가고 있는 장면이에요. 자, 그런데 자, 팀장님 어디세요? 하고 이제 전화가 와요. 이제 게이트 브레이크가 터졌다고 보고 드리려고 한다 해서 헌터 관리청 경비국 재난대응 이 팀 사무실. 자, 요걸로 이제 주인공의 위치를 어느 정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부터의 대화를 잠깐 보시면 아까 통화한 거 자세히 말해봐. 네, 이급 게이트 터졌어요. 오후 네 시 이십 분쯤에 일 팀이랑 연계해서 진압 완료했습니다. 어우, 진땀 뺐네요. 그러면서 일 팀이랑 연계했다면 엄살은 무슨? 게다가 이급이면 빨리 끝났겠네. 고블린들이었을 거 아니야. 그렇긴 해도 저는 어떤 브레이크, 게이트 브레이크라도 터지면 살 떨린다니까요. 이게 처음 쓴 글치고는 굉장히 그, 굉장히 대화가 자연스러워요. 이게 예전에 제가 피드백한 것도 보면은 대화가 엄청 부자연스러운 것들이 많거든요. 보통 여기서 이제 자연스럽게 만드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임마같이 이렇게 구어체예요. 이거는 서술체, 이건 서술에 안 쓰는, 안 쓰는 구어체를 좀 활용을 하면 현실감이 높아요. 이거나 어우 진땀 뺐네요. 어우 진땀 뺐네요. 요거가 이제 구, 실제로 우리가 서술로는 안 쓰는 말이죠. 그렇죠? 서술로는 안 쓰는 말인데 대화할 때만 쓰는 그런 대사들인데 이런 게 있으면 좀 더 자연스럽게 글이 읽힙니다. 자, 이러면서 하다가 요 마신교단, 마신교단은 이제 아, 아까 전에 말했듯이 게이트 그 마신 쪽을 말을 숭배하고 찬양하는 놈들, 인간 인류의 배신자죠. 인류의 배신자. 그러면서 이제 주인공이 쭉 그 왜 요즘 주인공이 점점 그 힘을 찾아서 떠나는지에 대해서, 힘을 찾는데 갈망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쭉 얘기가 나오는데, 뭐 요 부분은 사실 뭐 크게 건드릴 건 없어요. 크게 건드릴 건 없는데 그냥 이유에 대해서 알려주는 거죠. 둘이 그만큼 사이가 좋았다. 애틋했던 연인이었는데 자기 여자친 여인이 연인이 죽었으니까 저렇게 사람이 좀, 좀 약간 미쳐가지고 이렇게 그 아이템을 찾아다니는 것도 이해할 수 있다 라는 그런 부분인데, 여기서 좀 단점 같은 게 하나 나옵니다. 너무 캐릭터가 많아요. 이거가 이 팀원들이, 팀원들이 인물이 <laughs> 이름이 팀원들의 이름이 너무 많이 나와요.
명한, 김세하, 민태 팀장 뭐 이러면서 이 팀원들 이름이 좀 쭉 나오거든요. 요거는 사실 초반에는 좀 마이너스긴 해요. 캐릭터가 많으면은 약간 독자들이 집중이 하기가 어려워서. 그래서 뭐 근데 이 정도는 사실 크게 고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냥 그냥 이대로 넘어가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어 여기서 조금 이해, 여기서 약간의 그 개연성의 문제죠. 개연성의 문제가 있는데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봐요. 요새 전투력 올리는 방법을 찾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새 뭐냐 이거죠. 요새 그 이상한 캔디, 요새 그 아이템, 헌터의 등급을 올려주는 아이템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꼭 힘에 목을 매는 사람처럼요. 이러면서 아니 이 사람이 왜 힘에 목을, 목을 매지? 라고 하면서 이유를 모르겠네. 왜 갑자기 힘에 목을 맬까? 그랬더니 힘이 있어야 내 사람을 지킬 수 있다 뭐 이런 건가? 그거 맞아요! 막 이러는데 그거예요. 당연해요. 당연한 추론을 너무 대단한 것처럼 포장합니다. 왜냐면 주인공이 일 년 전에 그 연인이 죽었잖아요. 근데 힘을 찾아서 떠나. 그러면은 약간 예상되는 거거든요. 좀 이 정도면 예상되는 대화의 이후의 흐름인데 이거를 마치 엄청나게 대단한 뭐 콜럼버스의 발견처럼 저렇게 손뼉을 치면서 그게 맞아! 라고 하기에는 사실 좀 그래요. 어, 좀 되게 포장 좀 이상하게 느껴지죠. 자, 그래서 힘이 필요해. 누구든 지킬 힘이. 자, 여기도 이상해요. 여기도 이상합니다. 이게 왜 이상한지 나중에 좀 정리를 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봐요. 보통 연인이 죽었어요. 사랑하는 연인이 죽었어. 그러면은 여러분은 일단은 보통 진짜 보통은 뭐라고 생각하냐면요, 복수를 생각을 하죠. 보통은 복수를 먼저 생각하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근데 복수의 대상이 죽었다고 쳐요. 그러면은 누구든 지킬 힘이 필요하진 않아요. 어떻게 하면 누구든 지킬 힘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소중한 사람을 지킬 힘이 필요한 거지. 자, 이게 좀, 그러니까 이거는 아닐 수 있어요. 주인공이 굉장히 이제 정의로운 인물이어서 이 세상을 누구든 지키려고 할 수 있어요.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지극히 도덕적으로도 맞는 말이지만 이 독자의 공감을 끌어내기 위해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봐요. 이게 애매하다고요. 이게 정말 당연한 것 같은데 연인이 죽었다는 이유로 누구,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지킬 힘을 원하는 건 이게 말이 되는 듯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해는 가. 공감이 안 돼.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정말 사랑하는 여러분의 부모, 부모님이 이제 부모님이나 연인이나 자식이나 이렇게 돌아 죽었다고 해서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지키길 원하는 거가 이거에 대한 합당한 이유로 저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게 대의명분이라는 거 알 수 있지만 이거는 좀 더 진중하게 다가갈 필요가 있어요. 이건 제가 좀 이따 좀 더 제대로 얘기를 해드릴게요. 총평 때. 자, 이래서 주진아라는 인물입니다. 등급 S예요. 등급 S, 등급 A죠. A. A인데 요 S로 가기 위해서 일단은 A로 가기 위해서 좀 더 이제 표현하는 건 그 이제 S가 되고 싶은 건데 요런 건 좋아요. 이게 연출식 표현도 쓰실 줄 알아서 되게 좋았는데 이 상태창에 표시된 A라는 부분을 연신 주먹으로 후려쳤다. 남이 보면 만취해서 허공에 주먹질하는 모습처럼 하는데 왜 그러냐? S만 됐었어도 내 연인이 연인이 살 수 있었으니까. 그런데 누구든 지킬 수 있는 힘을 원한다. 이게 여기선 전 좀 애매하다고 했죠. 이게 점점 더 요게 애매해지게 될 겁니다. 자, 요거를 하면서 이제 쭉 하면서 이 명성길드라는 곳에서 만남, 명성길드라는 곳에 인물이 접근합니다. 명성길드라는 곳에서 접근해서 말하는 게 주인공을 이제 스카우트, 주인공을 헤드헌팅 하려고 만나기 시작해요. 자, A급 헌터가 어떤 요구를 할지 벌써 기대된다. 이제 우리나라는 S급 헌터가 이제 세 명이라고 해요. S급 헌터가 세 명이라고 하는데 A급 헌터는 S급 헌터 다음 가는 실력자들이다. 귀한 인력이라고 할 수 있다. 뭐 그래서 연봉이든 아이템이든 저희들 지급해줄 수 있다. 그랬더니 저에게 힘을 주실 수 있습니까? 라고 주인공이 물어보면서 이제 어, 헌터 등급을 올리고 싶다. S급으로. 그렇게 해주시기. 근데 이거 솔직히 말이 안 된다는 걸 주인공도 알고 있지 않을까? 어쨌든 올리고 싶대요. 근데 뭐 S급이 세 명이나, 세 명밖에 없는데 A급을 S급을 올릴 수 있는 아이템을 갖고 있으면 올렸겠지 이미. 이거는 약간 좀 말이 안 되는 얘기긴 한데 여튼 그러면서 자, 수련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요. 아, 요게 중요 포인트입니다. 이거 잘 보세요. 수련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요. 자, 그러, 그런, 그래서 수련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대신에 아이템으로 이 등급을 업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이미 S급 중에 한 명이 있거든요. S, 여기서 있는 S급 세 명, 우리나라에 세 명 있다고 하죠. 그 세 명이 자, 누구냐? 어, 지연성. 지연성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지연성이라는 인물은 S입니다. 얘는 스물여덟 살에 S가 됐어요. 스물여덟 살에 S가 됐습니다. S급이 됐습니다. 엄청나게 재능 있는 인물이죠. 얘가 이제 S급 헌터부고 A급부터 수련으로 들어올린 등급을 올린 강자야. 얘는 지연성이란 얘는 아이템의 도움을 받지 않고 올렸어. 그런 존재가 있어요. 수련을 통해서 강해진 존재가 있어. 어, 그러면서 이제 그 친구, 이제 주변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도 괜히 그 아이템으로 요행을 바라지 말고 수련이나 열심히 해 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은 근데 이게 주인공이 수련을 하다 보니까 음, 이런 수련으로 언제 등급을 올리냐, 이런 걸 반복할 시간이 없다 라고 하면서 뭐에 쫓기는 것처럼 쫓기는 것처럼 힘을 추구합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누구든 지키려고. 조금 애매하죠? 조금 애매해. 자, 여기서 그래서 요 부분을 좀 아랫부분은 어, 자, 요 아이기스라는 데가 이제 우리나라 S급 헌터들이 모인 뭐 그런 곳이라고 해요. 자, 요거를 좀 해서 요 아이기스에 들어가는 게 약간 목표 같은 느낌인데, 자, 그래요. 일단은 총평을 좀 드리겠습니다. 뒤에 내용이 좀 길어지니까. 자, 처음 써봤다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문장력과 대화가 자연스러웠던 작품이에요. 주인공과 목적성, 목적성과 그 이유도 확실하게 전달했어요. 연인이 죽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했다는 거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거가 독자들한테 목적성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독자들한테는 와닿지 않을 거라고 전 생각을 해요. 이게 왜냐하면은 여러 가지 이유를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수련을 통해서 S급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이게 나혼랩이랑은 달라요. 나혼랩은 못 올라간다고 내가 알고 있었는데, 여튼 그러니까 노력 여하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어. 그러면은 주인공이 너무 오래 걸리니 거의 전설이나 다를 바 없는 아이템을 통해서 부작용과 리스크를 감수하더라도 빠르게 강해지려고 해. 그러면은 주인공을 쫓 뭔가 뭔가에 쫓기고 있는 것처럼 강해지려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 여러분, 이런 뭔가에 쫓기고 있는 것처럼 강해지려면은 뭔가 주인공에게 시한폭탄 같은 존재가 있어야 돼요. 시한폭탄 같은 존재. 예를 들어 적의 세력이 강해지고 있다거나, 아니면 연인, 연인이 죽은 게 아니라 죽어가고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 주인공에게 목줄을 채울 시한폭탄 목걸이가 필요하다고. 근데 주인공은 없어요. 그게 없습니다. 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연인은 이미, 그러니까 가장 소중한 소중한 존재인 연인은 이미 죽었어. 근데 이 연인이 죽은 거를 가지고, 아니요, 그런 죽인 놈이 다시 찾아온다 이런 언급은 전혀 없습니다. 연인이, 연인은 이미 죽었어. 연인이 죽었기, 죽었는데 이 연인이 죽은 거를 대신해서 인류를 지킨 거야. 지키려고 해. 왜냐하면 그때 내 힘이 있었으면 연인을 살렸으니까 어쨌든 사람을 지키고 싶어서 쫓기듯이 강해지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자극은 될 수 있어도, 그러니까 이해는 될 수 있어도 공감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실제 음 뭐냐면은 좀 글쎄요, 이게 어떻게 비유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주인공이 저 정도로 쫓기는, 그러니까 정석이 아니잖아요. 이게 외도의 길을 통해서 갈 정도로 이게 쫓기고 있는 느낌을 잘 못 받았어요. 실제 주인공이 그렇게 쫓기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저는 그래서 이게 어떤 느낌의 차이가 있냐라고 생각했냐면요, 인간이 우리가 감성적으로 생각할 때 독자들이 인류를 지키겠어랑 너를 지키겠어는 달라, 달라요. 여러분 이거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 포괄적인 인류라는 누구든 누구든 지키겠어 보다는요, 반드시 너만은 지키겠어. 이게 둘 중 뭐가 더 강한 목적성처럼 보여요? 그냥 이, 이거, 이거에서 이거에서 그냥 단순하게 이것만 봐요. 둘 중 누가 더 강렬해 보여요? 그래요. 아래쪽이 더 강렬하게 느껴지죠. 이 정도의 강렬함이 없으면 주인공이 쫓기듯이 그 강해지려고 하는 이유가 뭔가 납득이 잘 안 된다는 거죠. 요런 부분이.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이 죽은 연인과의 혈육 혹은 자식을 쓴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죽은 죽은 연인의 여동생이 있어. 그러면은 이제 죽은 연인을 대신해서 얘를 지켜주려고 하는 거야. 얘 언니처럼 죽게 하지 않기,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훨씬 더 범위가 핀포인트로 꽂히면서 목적성이 확 와닿죠. 제가 말하고 싶은 부분이 이런 거예요. 이 목적성이 너무 포괄적이어서 이 누구든 지키겠다라는, 요 인류를 지키겠다는 목적성이 너무 포괄적이기 때문에 독자들이 이거에 대해서 그래 그럴 순 있어 라고 해도 여기에 대해서 마음 깊이 공감하기가 어렵다라는 그런 겁니다.
자, 물론 그래요. 방금 전에 에미야시로 뭐 이런 거 나왔는데, 그러니까 주인공의 주인공의 주인공이 정의라는 것에 대해서 철학적인 고찰이 있을 수가 있어요. 고찰이 아니라 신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 한 명이 아니라 누구를 지켜주는 거에 대해서 신념을 갖고 있는 인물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철저하게. 왜냐면은 상식선에서 납득이 잘 가지 않고 공감이 가지 않는 서수, 목적성은 이게 잘 안 와닿아요. 자, 그래서 초반에 인물이 많이, 지나치게 많이 등장해서 집중력을 좀 분산시키고 했던 거고요. 자, 그리고 요 한 가지 더 나오면은 기대감. 기대감 부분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 제가 이제까지 스토리 설명한 부분에서 주인공 이 아이템을 찾아서 그냥 떠나는 거죠. 그죠? 이 레벨을, 이 수련을, 수련이 너무 반복적으로 가는데 도저히 이 수련으로는, 이 아까 전에 지연성이라고 했던 친구 있죠? 지연성. 그 수련으로, 수련으로 S급 찍은 놈. 야, 수련으로 주인공이 얘를 못 따을 것 같으니까 아이템으로 찍어보자 라고 해서 그 아이템을 짠, 찾는 건데, 기대감 부분에서는 제로에 가까워요. 왜냐면은 얘는 솔직히 말하면은 템빨로 운 좋게, 템빨로 노력 안 하고 빠르게 어, S급 된 놈 vs 오로지 수련만으로 S급 찍은 놈. 얘가 내 얘가 아는 사람 중에 있다니까? 그러니까 주인공이 목적을 달성하더라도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옅은 거야. 그래서 요런 기대감 부분에 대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은 처음 치고는 되게 무난하게 잘 쓴 글이 맞아요. 그런데 독자들이 공감할 수 있는 서사랑 좋아하는 포인트를 조금 더 생각할 필요가 있었던 작품이다 라는 거 얘기 드리면서 오늘의 피드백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